네, 오늘은 Expo Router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폴더를 정리를 했는데요. 이제 레이아웃과 index 요 두 파일만 있죠. 여러분들이 뭐 수동으로 정리하실 수도 있는데 npm run reset project 요 명령을 입력하시면 알아서 정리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일일이 다 지우지 마시고 npm run reset project 이렇게 하시면 요 두 파일만 남게 돼요. 그러고 에뮬레이터에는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 지금 잘 연결이 돼 있고요. 혹시나 화면이 안 바뀐다 하면 그냥 앱 껐다가 다시 npm run android 요거 실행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Expo Router 요걸로 이제 페이지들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기본적으로 Expo Router는 여러분들 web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web에서 페이지 이렇게 할 때 React Router나 Next Router 이런 거 쓰죠. 그것처럼 Expo Router도 모든 페이지에 다 주소가 붙어 있는 웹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thread 보시면 여기 왼쪽에 홈이 있고 검색이 있고 게시글 추가하는 게 있고 activity가 있고 프로필 이렇게 다섯 개가 있거든요. 그 다섯 개가 각각 주소가 붙은 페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웹사이트라고 생각하고 하시는 게 편하고 이 Expo Router는 Next Router랑 매우 구조가 유사합니다. 제가 봤을 때 영향을 강하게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React Native에서는 React Navigation이라는 내비게이터가 유명하거든요. 그걸로 페이지 왔다 갔다 하는 게 유명했는데 사실 그것도 Expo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Expo Router도 React Navigation 그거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React Navigation 써보셨다면 금방 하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요 file base routing 그걸 적용한 게 Expo Router라고 보시면 돼요. Next Router처럼 요 페이지 하나하나가 그 주소를 갖는 겁니다. 그래서 index 요건 이제 그냥 기본 홈 같은 그거를 의미를 하고요. 예를 들어 슬래시 홈 만들고 싶다 하면 home tsx, 그 다음에 뭐 슬래시 activity 이렇게 하셔도 되고 서치도 있겠죠. 서치도 있고 게시글 추가하는 add tsx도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예를 들어 threads, 보통 앱 주소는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저희가 web에서 HTTP 이렇게 하듯이 thread 이렇게 해서 앱 이름을 보통 앞에다가 이렇게 프로토콜로 붙여요. 그 다음에 뒤에 뭐 home, search, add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activity. 그런데 이제 각자 user 페이지를 보면 제로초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제로초뿐만 아니라 마크 주커버그, 또 일론 머스크 뭐 이런 사람들도 있겠죠. 그래서 이 user 한 명 한 명마다 페이지가 하나씩 생기는데 그거를 저희가 여기다가 전부 막 수백만 명 거를 넣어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저희가 동적 주소라는 걸 씁니다. 동적 페이지 username.tsx 하되 대괄호로 묶어서 이렇게 하면 요 대괄호 안쪽이 바뀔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뭐 제로초, 일론 머스크 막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대응할 수 있는 그 user 정보 페이지라는 하나의 틀을 만들어 둔 거예요. 주소가 바뀔 수 있다 치면 여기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뭐 search, home, add activity 얘네들을 제외한 나머지는 여기 username에 걸리게 돼요. 또 특수한 페이지로 플러스 not found tsx가 있거든요. 얘는 이제 여기 여 목록에 해당하지 않는 파일이 오면 여기 not found에 걸립니다. 근데 지금은 이 not found가 쓸모가 없는 게 여기 username이 있잖아요. 근데 얘가 이제 동적 라우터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에 다 걸려요. 그래서 not Found가 실행될 일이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동적 라우터가 없으면 나머지 얘네들에 안 걸리면 이 not found가 렌더링이 된다는 거, 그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이렇게 폴더를 하나 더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뭐 recommend tsx 이렇게 하면 이제 얘의 주소는 threads activity recommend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nesting된 주소, 한 단계 더 들어간 주소들도 이렇게 폴더 구조 통해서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구조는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하나 더 아셔야 되는 게 이 다음 단계, 이제 저희가 페이지를 만들었으니까 페이지끼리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React 내비게이션에는 보통 한 세 가지 정도가 유명해요. 어떤 거 있냐면 stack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tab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drawer 내비게이션, 요 세 가지가 유명하거든요. Stack, 그 다음에 tab, drawer. 그래서 stack은 그냥 여러분들 웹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페이지 하나 있고 그 위에 다른 페이지 올라가고 그 위에 다음 페이지 올라가고 이렇게 페이지가 겹겹이 쌓이는 구조거든요. 그 다음에 뒤로 가기 누르면 이제 이전 페이지로 돌아가고 이전 페이지로 돌아가는. 그래서 브라우저에서도 history가 있잖아요. 네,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요게 이제 stack인 이유는 내비게이션이 켜켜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예전 페이지들도 전부 다 메모리에 남아 있습니다. 물론 메모리에서 없앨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런 방식으로 앱 같은 거 routing 해보시면 이거 뒤로 가기 할 때 뒤에 페이지가 정말 빨리 나오거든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게 stack navigator예요. 그래서 항상 이전 페이지랑 다음 페이지가 계속 이렇게 위로 쌓여 있어서, 카드 쌓듯이 이렇게 쌓여 있어서 제일 앞에 지금 현재 페이지 이렇게 딱 걷어내면 바로 뒤에 있는 페이지가 보이는, 그게 stack navigator고요. 그 다음에 tab은 이제 여러분들 카카오톡이나 Thread 밑에 보시면 아이콘들 여러 개 있잖아요. 막 채팅, 오픈 채팅, 뭐 더보기, 뭐 쇼핑 이런 메뉴들 있죠. 그런 탭을 위한 내비게이션, 그게 이제 tab navigator입니다. Drawer는 서랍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에 뭐 햄버거 메뉴나 이런 게 있다. 그러면 그거 누르면 옆에서 서랍 열리듯이 쫙 열리면서 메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런 거 할 때 drawer라고 부르는 겁니다. 근데 이 drawer는 별도로 설치를 좀 해야 되고요. 저희는 보통 요 tab이나 stack 요 두 개를 많이 쓸 거예요. 그래서 일단 Thread에 tab navigator 한번 구현을 해보기 위해서 탭을 하나 만들 건데요. 여기 Expo Router에서는 이렇게 소괄호로 tabs 이렇게 폴더를 만들어 두시면 요게 이제 알아서 여기 안에 넣은 파일들은 tab 내비게이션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username도 넣어보고 그 다음에 activity도 넣고 index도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search, add, 이렇게 하나씩 넣을 때마다 지금 여기 탭들이 바뀌고 있죠. 그래서 지금 index와 activity recommend 이렇게 두 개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 실제로는 원래 여기 다섯 개가 다 보여야 돼요. 다섯 개가 다 보여야 되는데 지금 이 activity recommend tsx 때문에 잠깐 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activity 살짝 다시 지워주고 reloading. Reloading은 여기서 R 누르시면 됩니다. R. 네, 지웠는데도 여기가 지금 제대로 표시가 안 되네요. 이럴 때는 그냥 앱 한번 껐다가 다시 켜보시면 돼요. 보통 이런 파일 시스템 지웠을 때 좀 잘 안 나타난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npm run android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켜주시면 됩니다. 다시 켜면 이런 식으로 빨간 화면이 표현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tabs 안에다가 layout.tsx, 네, tabs 안에다가 만들어야 돼요. Tabs 안에다가 underbar 앞에 붙이시고 layout.tsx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export default function tab layout에서 return tabs 이렇게 한 다음에 reloading 하면 원래 돼야 되는데 reloading에도 똑같이 빨갛게 에러가 뜨는 분들은 여기 tabs 안에 레이아웃 말고 여기 바깥에 레이아웃에 이렇게 슬롯이라는 거를 하나 넣어주세요. 슬롯. 제일 바깥에 앱 레이아웃은 슬롯 넣어주시고 안에 tabs 레이아웃은 tabs 이렇게 넣어주시면 화면이 보일 겁니다. 여기서 이제 레이아웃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이 레이아웃은 이제 여기 밑에 페이지들의 공통 부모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 username도 여기 tab 레이아웃을 부모로 갖고 있고 index나 search도 다 여기 tab 레이아웃을 부모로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앱 레이아웃은 전체 앱의 레이아웃입니다. 전체 앱의 레이아웃. 그래서 위계질서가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 홈 있죠. 홈의 부모는 요 레이아웃이에요. 위계질서가 이렇게 되고 예를 들어 여기 안에 서치가 있다. 서치의 부모는 요 레이아웃입니다. 그리고 요 레이아웃의 부모는 다시 여기. 그러니까 이 앱 전체 레이아웃이 있고 그 안에 탭의 레이아웃이 있고 그 안에 서치가 그냥 들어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view, 네. 참고로 이 view가 HTML에서 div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텍스트가 spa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화면 만들 때 이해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예를 들어 전체 레이아웃 이렇게 보고 그 안에 tabs에서는 tab 레이아웃, 네, 이렇게 하면 제일 위에 전체 레이아웃이 있고 그 안에 탭 레이아웃 이렇게 들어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구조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레이아웃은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레이아웃, 여기도 슬롯만 딱 이렇게. 보통 이런 슬롯이나 탭 이런 거는 view로 안 감싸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기본 레이아웃이 죄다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방금도 보셨죠? 방금 이거 추가하니까 이 탭이 갑자기 위로 쪽으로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감싸지 마세요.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짓이 무슨 짓인지 모르면 프로그래밍에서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이 레이아웃은 여러 페이지들 간의 공통인 페이지가 되는 건데요. 저는 보통 이 레이아웃을 어떻게 활용하냐면 예를 들어 로그인 전이랑 로그인 후랑 화면이 많이 다른 경우가 있잖아요. 로그인 후에는 뭐 유저 정보나 이런 것들 보여줘야 되고 로그인 전에는 뭐 로그인 하라거나 회원가입하라거나 그런 화면들이 공통으로 보이거나 그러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서로 다른 레이아웃을 적용해야 되는데 그럴 때 저는 여기에다가 폴더를 이렇게 after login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예를 들어 layout.tsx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app layout은 전체 앱의 레이아웃이니까 여기에다가는 굳이 화면을 안 넣더라도 구글 Analytics라든가 아니면 뭐 초기화하는 거 있죠. 뭐 권한 얻는다든가 그런 작업들을 이 앱 레이아웃에다가 몰아넣고 여기 after login의 레이아웃은 로그인 후에 유저 정보나 그런 거 보여주는 그런 공통 레이아웃이 있을 때 그런 때 활용을 해요. 그 다음에 이 after login이 아닌 외부의 레이아웃은 로그인 전에 그런 레이아웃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소괄호로 묶는 거는 이제 그룹 폴더인데 얘는 주소에 영향을 안 미칩니다. 주소에 영향을 미치진 않지만 하나로 그룹화를 할 수 있는, 보통 그룹화하는 주된 이유가 요 레이아웃을 쓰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레이아웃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일단 요 소괄호로 그룹 이름 이렇게 적어주고 안에 레이아웃 해주면 됩니다. 그룹과 레이아웃을 위해서 만드는 요 소괄호 요 폴더도 기억을 해주세요. 요 tabs도 사실 비슷한 의미거든요. 얘도 소괄호죠. 얘도 그룹이에요. 근데 Expo에서는 요 tabs만 좀 독특하게 자체적인 기능을 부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탭 레이아웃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을 부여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 인덱스에 있는 코드를 예를 들어 여기는 서치 이런 식으로 안에 내용을 채우면 이제 갑자기 탭들이 하나씩 생기죠. 서치가 생겼어요. 여기 서치. 그 다음에 add, 여기는 add. 안에 export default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값이 찹니다. activity. 그 다음에 마지막은 username. 이렇게 하면 탭이 이렇게 5개가 차고요. 근데 지금 여기 뭐 아이콘도 없고 여기 글자는 저희가 또 없애야 되고 여기 위에 header도 없애야 되고 여러 가지로 customizing 할 것들이 많죠. 그래서 만약에 customizing을 원한다 하면 여기 이 부분에서 저희가 옵션 같은 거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레이아웃도 있고 listener도 있고 옵션도 있고 한데 일단 옵션에서 header shown 이런 거를 false로, 여기 위에 header들이 사라졌죠. header가 사라졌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여기 index, add, search, activity, username 이건데 요거 순서를 바꾸고 싶잖아요. 순서를 바꾸고 싶으면 여기 안에 이렇게 tab screen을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index, search, add, activity, username 이렇게 하면 순서가 이렇게 바뀝니다. 글자가 작아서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순서가 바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또 옵션이 있어서 tab bar icon 이런 식으로 아이콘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콘. 여기 아이콘은 Expo Vector Icons, Ionicon을 저희가 쓸 거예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설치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Expo에서 웬만한 기능들 기본적으로 전부 다 Expo에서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여기 홈 이렇게 뜨죠. 홈 이렇게 뜨고 여기 밑에 라벨은 없어져야 되니까 tab bar label, 라벨은 null 이렇게 하면 또 라벨이 사라지죠. 이 Ionicon은 여기 Expo Vector Icons 공식 문서 가보시면 가이드에 여기 있거든요. 요거 한번 읽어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icons Expo for your information 여기서 다양하게 있어요. Ant Design, 뭐 Feather, Font Awesome, 그 다음에 뭐 Ionicons. 여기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이콘들 막 하나씩 다 달아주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런 옵션들 있죠. 이런 옵션들은 React Navigation에서 찾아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옵션들 설명드리기에는 강의 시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 옵션들 찾는 법 그런 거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또 이렇게 제가 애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F12 이거 누르면 이런 식으로 타입 문서로 가잖아요. React Navigation의 bottom tabs라는 거에 타입 문서로 가기 때문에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아, 저 옵션 어디서 찾지? Bottom tabs에서 찾으면 되는구나. 그래서 공식 문서에서 bottom tabs 쪽 가서 이 옵션들 뭐뭐가 있나 이렇게 찾아보시면 돼요. 저는 바로 공식 문서를 보기보다는 그냥 요거 일단 타입 문서 F12 통해서 타입 문서로 간 다음에 여기서 폴더 구조 보고 아, bottom tabs구나 그렇게 보고 공식 문서를 찾아갑니다. 아니면 요즘은 커서 같은 거 쓰신다면 커서에 여기 우측 탭 있잖아요. 여기 ask에다가 여기 ask 이런 걸로 바꿔서 예를 들어 add to chat, 이 옵션이 뭐야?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봐요. 그러면 이렇게 답변을 해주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AI한테 물어보면서 코딩을 많이 합니다. 근데 물어보는 건 많이 하는데 저는 막 에이전트, AI한테 코딩을 시키진 않아요. 그러면 이게 너무 AI한테 의존하게 되면서 프로그래밍 실력이 떨어지는 부작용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딱 요 정도 AI한테 이런 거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 용도, 그 다음에 이런 거 말고 뭐 더 있어? 옵션 뭐 더 있어? 이런 거 물어보는 용도로만 사용을 합니다. 어쨌든 플러스 했고 search add였고 얘는 heart outlined, heart outline, 그 다음에 person outline 이런 식으로 지금 클릭할 때마다 뭐 엄청나게 크게 이런 원들이 생기는데 이런 것도 전부 다 customizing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거는 좀 사소한 거기 때문에 나중에 하고, 일단 이런 식으로 원래 처음에 tabs밖에 없었다가 customizing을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이런 것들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실 여기 가운데 눌렀을 때는 add라는 페이지로 이동하면 안 되거든요. 얘네들은 전부 다 페이지가 맞아요. 맞아요. 얘네들은 전부 다 페이지가 맞는데 요 가운데 얘만은 modal이 뜨는 거지 페이지가 아닙니다. 그런 것도 해줄 수가 있는 게 여기 listeners가 있어요. 저희 폼 같은 것도 이 prevent default 이런 거 하잖아요. 그것처럼 여기서도 이 prevent default가 있습니다. 아, 근데 listener가 종류가 여러 개 있어서 tab press 했을 때, 탭을 눌렀을 때 원래 기본 동작이 그 페이지로 이동하는 거거든요. 그 페이지로 이동하지 않게 이 prevent default. 그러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저희는 여기다가 나중에 modal을 이렇게 띄워주면 되겠습니다. Modal 그냥 말 나온 김에 한번 해보자면 여기에다가 router.navigate modal 이렇게 입력을 해주세요. Modal. 그 다음에 여기에 router useRouter 불러와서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modal tsx를 만드는데 얘는 여기 tabs 안이 아니라 tabs 바깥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 Tabs 바깥에다가. 그 다음에 저희 레이아웃이 지금 이렇게 슬롯으로 돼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stack으로 고치세요. Stack. Stack router. 그럼 여기 위에 이렇게 tabs라는 메뉴가 이제 생길 거거든요. 요거 이제 어떻게 없애는지 이건 아시겠죠? Header shown이었나? Header shown을 false로 이렇게 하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누르면 modal이 이렇게 뜨거든요. 그리고 close를 누르면 뒤로 가야 되는데 지금 요게 modal로 인식이 안 되니까 요것도 customizing을 한번 해줍시다. 이렇게 하고 stack.screen, 네, 이렇게 stack screen modal, 그 다음에 옵션에 presentation modal이 있어요. 지금 요게 클릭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잠깐 좀 나중에 배울 거긴 하지만 close, 예, CSS 잠깐 적용을 해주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플러스 눌렀을 때 modal이 뜨고 close, modal 뜨고 clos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modal을 tabs 안에 안 넣고 바깥에 위치하게 한 이유가 요 presentation modal, 요게 이제 modal처럼 뜨게 하는 옵션이거든요. 요 옵션이 탭에선 안 되고 stack에서만 돼요. Stack에서만 되기 때문에 저희 요 add 부분에서는 일단 요 add tsx 뜨는 거는 방지를 하되 modal, 슬래시 modal 주소가 여기거든요. 여기로 이동하게 하면 요 주소가 modal이니까 modal tsx를 찾겠죠. Modal tsx는 부모가 누구죠? 부모가 요 레이아웃이죠. 요 레이아웃에서 아, modal tsx를 띄워야 되는데 나는 Modal 표현 방식으로 떠야 되구나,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modal 뜨듯이 이렇게 modal이 뜨고 그거를 이제 나중에 modal을 닫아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렇게 stack navigator와 tab navigator 이런 거를 섞어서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tab navigator 안에 다시 또 stack navigator가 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차차 한번 해보면 되고 이런 식으로 섞어서 구조를 잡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얼떨결에 tab navigator, stack navigator, 그 다음에 여기 modal 부분까지 같이 한번 해보게 되었네요.